GW200 T2 string machine 사용하시려는 분들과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그 스탠드를 이후에 이제 별도로 주문하시는 상황이 있으시죠. 그럴 때 어떻게 조립하는지 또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여기 영상을 보시면 1편에 어떻게 조립하는지, 그리고 제가 이런저런 그런 잔소리 좀 엮어서 해놨죠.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그 최초로 구입하시는 분들도 이 영상을 보면 1편 보시고 2편 보시면 어떻게 이제 조립하는지 아실 거고, 지금 영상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이 T2 본체만 사서 조립하시다가 이 높이가 잘 안 맞습니다. 이거는 지금 제가 여기 막 제 키보다 더 높은데 쌓아 올리려고 만든 그런 구조물이라서 이렇게 높은 거고, 일반적인 높이에서는 이게 잘 참 맞지가 않더라고요, 키 높이가. 그래서 한 1년 정도 또는 몇 달, 몇 주 사용하시다가 뒤늦게 이렇게 스탠드를 구입하시게 되는데, 지금 오늘의 이 머신은 미래소년 코난님 그 200T2 스탠드까지 풀세트로 이제 주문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키에 맞춰서 이렇게 제작이 되고요. 스탠드는 정말로 어마무시하게 튼튼해요. 여기 올라앉아도 뭐 흔들림도 없을 정도로 정말로 강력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거의 한 40kg 가까이 나갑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튼튼하게 만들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느끼실지는 모르겠는데, 작업하다 보면 테니스 스트링 작업은 특히나 이렇게 힘을 많이 써야 되거든요. 스트링 머신이 들썩들썩 거릴 정도로. 그럴 때 이게 사투리입니까? 이것도 홍냥홍냥홍냥 흔들려요. 찡 이렇게 흔들리듯이. 그래서 그런 걸 최대한 줄이려고 하면 자재를 알루미늄 같은 자재를 쓰면 어떤 잔진동이나 그런 쨍 하는 그런 느낌을 많이 완화시켜 주거든요. 그리고 이제 프로파일 강력하게 이렇게 구조적으로도 뭐 이런 브라켓뿐만 아니라 밑에서 타공해서 다 잡아주기 때문에 되게 튼튼합니다. 브레이크 기능이 있긴 있는데 이거 브레이크는 굳이 쓰실 일 없다 하더라고요. 이 상태로 해도 얘가 작업하는데 막 옮겨 다니고 그렇게 하지 않으니까 그냥 이 상태로 편하게 써도 되던데요 라고 대부분 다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이렇게 끌고 다니면서 필요한 공간에 또는 와이프 눈치 보이면 몰고 와가지고 작업하고 나서 저쪽 구석에 또 이렇게 처박아 놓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요 볼트 구멍 두 개, 그리고 여기도 요 세 개는 넓고요. 요건 이렇게 좁죠. 여기는 나사탭이 나 있습니다. 자, 요 나사탭 나 있는 곳부터 먼저 체결하시고 나머지 너무 꽉 체결하지 말고, 왜? 구멍이 안 맞을 수 있으니까 여기 체결해 놓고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 보면 여기 구멍이 다 맞아 들어가거든요. 자, 그런 기본적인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중에 맨 마지막에 요게 후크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 부분에 볼트 풀고 요거 딱 넣어 가지고 딱 잠그면 여기다가 이제 롤거트 거치하시라고. 요 그냥 있으나 없으나 한데 그래도 있으면 조금이라도 편하실까 싶어 가지고. 자, 그러면 이제부터 제가 여기 조립을 해봐 드릴게요.
요렇게 조립하고 나서 다시 분리해 가지고 미래소년 코나님한테 오늘 이제 퇴근하면서 제가 경동택배로 붙일 거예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tension head 같은 걸 먼저 탈거해 놓는 게 중요해요. 이게 무게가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무거운 걸 잘 들 일이 없거든요. 그러다가 떨어뜨리면 어떻게 된다? 돈이다. 저는 어쩔 수 없이 돈 받고 작업해 드려야 되고 수리해 드려야 되니까 여러분들은 이렇게 무게감을 줄일 수 있는 것들을 다 빼고 그렇게 진행해 주시면 되고, 제일 중요한 건 이런 거겠죠. 자, 이렇게 잠궈야 되겠죠. 턴테이블을 잠궈야지 이제 들 때 이렇게 턴테이블이 확 회전하면서 놓치는 경우가 적습니다. 그럼 해볼게요. 저는 지금 속성으로 해봐 드려야 되니까 이 부분을 원래는 잡아줘야 돼. 근데 지금 자, 요 정도로 풀고 반대편에서 제가 빼볼게요. 아유. 그러니까 저는 빨리 하려고 이렇게 하지만 원래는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이러면 큰 사고 날 일이 있으니까 다 돈입니다, 돈. 여러분들 뭐 딴 거 잔소리 하는 것보다는 돈 안 들어도 되는 돈 든다 이야기하면 제일 이제 직접적으로 와닿으니까. 새 상품을 조립하시는 분들은 이 원리를 잘 터득해서 하시면 되고, 기존 갖고 계신 분들은 기본 공구 육각렌치 있습니다. 그걸로 하시면 되고, 저는 속성으로 해볼게요. 이게 잠깐만요. 영상이 잘 나옵니까? 좀 숙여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요. 예, 요렇게 볼게요. 요러면 이제 좀 잘 보이겠죠? 요게 기존 순정 턴테이블, 그러니까 탁상형 portable 형태에서는 요 볼트, 은색 볼트가 사용되는데, 요 볼트는 3개만 쓰고 하나만, 쏘리, 하나만 쓰고 3개는 동봉해 드리는 더 긴 볼트를 쓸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더 집중해서 봐야 되니까 이쪽으로 와서 어렵지 않습니다. 구멍 맞춰서 이렇게 딱 놓고요. 자, 이 목 부분 이렇게 놓고, 잘 보입니까? 아이고, 혼자 찍으려고 하니까 번거롭네요. 자, 이렇게 해놓고 순정 은색, 요 와셔는 까만색 해도 되고 은색 해도 되고 마음대로 하세요. 근데 와셔는 똑같은 색깔로 들어가도록 4개 챙겨서 나갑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 구멍을 찾아갖고 여기에 딱 체결하는 거예요. 볼까요? 이게 제가 착착착 일사천리로 해야지 참 멋있는데 그렇게 또 안 되네요. 살짝 걸으라 했어요. 살짝 걸고 나서, 아이고, 왜 안 걸리노 또.
너무 세게 뭐든지 좀 왜 안 되죠? 에헤이 참, 이 참 영상 길어지는구만은. 자, 됐습니다. 자, 요렇게 살짝 걸어 놓고 요 구멍을 나머지 세네 곳을, 지금 요건 너무 쪼았네. 자, 요렇게 해서 와샤 넣고, 요렇게 해서 여기 순정 상태의 와샤 요거 밑으로 요런 식으로 넣어서 잡고, 밑에는 버티기만 해도 됩니다. 밑을 돌려도 되고, 그러니까 밑은 너트잖아요. 너트를 돌려도 되고, 너트를 붙잡고 이 육각 볼트를 쪼아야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네 곳을, 자, 요렇게 놓고, 참 못한다, 그죠? 아, 이 뭐 능수능란하게 해도 믿음이 갈까 말까인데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다. 아유, 자, 여러분 제가 마음이 바빠서 그렇습니다. 자, 요것도 와샤, 그죠? 그리고 너트 이런 밑에서 잡고, 순정 공구로는 밑에서 이제 롱노즈 같은 걸로 잡아주고 위에서 육각렌치로 쪼으면 됩니다. 네 개를 균형 있게 맞춰서 쪼으면 되고요. 자, 마지막 볼트. 이것도 너트. 자, 이렇게 다 됐습니다. 혹시라도 여기서도 조금 유동할 수 있고요. 이 전체도 조금씩 유동할 수 있겠죠. 요 볼트, 너트, 홀에 이런 약간 유격들이 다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약간은 조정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다. 이렇게 좀 틀거나 이런 식으로. 근데 잘 모르겠다. 그럼 그냥 쓰는 게 제일 속 편하겠죠. 그런 디테일함도 약간은 조정하실 수 있다는 뜻이에요. 자, 이제 갖다 꼽으면 되겠죠. 잠깐만요. 이게 제작해서 여러분들 시간 약속해갖고 나가는 게 너무 급하다 보니까 이런 영상 하나 찍는데도 왜 이렇게 힘들고 찍기가 어려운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식으로 위험하게 하지 마시라고 제가 누차 말씀드립니다. 자, 이거 보고 꼽고, 제가 저번 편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지금 무게 때문에 이쪽으로 처지거든요. 그러니까 요렇게 받쳐 들고 공구를 쪼고 나서 약간 흔들면서 흔들면서, 야, 이거 배터리 다 됐네. 참 날이다, 그죠?
자, 흔들면서 이렇게 쪼아 주시면 끝! 그리고 후크 요거 밑에 요렇게 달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딱 키 높이에 맞게 이렇게 전문가처럼 정말 샵 사장님처럼 뽀대나게 폼나게 이렇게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자, 요렇게 해서 오늘 보내드릴 테니까 스탠드를 추가로 사시는 분들은 요런 방법으로 제 안내 드리는 것처럼 찬찬히 따라해 보시면 큰 어려움 없이 잘 하실 수 있을 거예요.